다음 뭐냐면 1062번입니다. 1062번은 등비수를 이루는 세 실수의 합이 3이다. 자, 위에 지금 테마가 뭐가 나와 있냐면 세 개의 수가 등비수를 이룬다. 보세요.
상관없어.
자, 앞에 봐. 한개 다 했어? 개운해? 안 개운해. 개운하답니다. 네. 자, 볼게요. 세 수가 등차 수열이면 어떻게 해요? 세 개의 수가 등차 수열이면 A-D, A, A 플러스 D. 이게 등차 수열이었어요. 맞지?
네.
네 개가 등차 수열이면 A-3D,
A 마이너스
3D.
A 마이너스
A 마이너스 D A
A-D, A 플러스 D, A 플러스 뭐다?
D.
3D. 이게 세 개, 네 개가 등차 수열. 그럼 다섯 개는요?
A 마이너스
A-2D, A-D, A, A 플러스 D, A 플러스 뭐다? 2D. 이렇게. 이게 등차수열에서 배웠던 내용. 근데 등비수열은 이런 게 없어요.
없어요.
자, 등비수열 문제는 그냥 어떻게 한다?
A A R A R 제곱 다 쭉쭉 가면 돼요.
A, AR, 그냥 AR 제곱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알겠어? 네, 하시면 되고. 지금 그래서 뭐라고 했다? 1062번에서 이거의 합이 얼마다?
세실수 9 3
3이다. 맞죠? 곱이 얼마다?
마이너스 8
곱하면 A 세제곱 R의 세제곱 되죠.
세제곱
그게 얼마라고요?
8
마이너스 8이니까. 그럼 당연히 주원아, AR이 얼마 돼야 돼?
A 마이너스
AR이 얼마다?
마이너스 2.
마이너스
그렇죠. 이게 마이너스 2가 되겠죠. 됐나?
네.
이게 마이너스 2다. 왜냐하면 전체 세제곱이 마이너스 8인 거니까.
네.
맞지?
네.
오케이. 그럼 세 수 중에서 지금 뭐 물어봤다?
가장 큰 수.
가장 큰 거를 지금 물어봤잖아. 맞지?
네.
그러면 여기다 어떻게 한다고요? 대입을 하는 거죠. 자, 얘가 지금 얼마라고요?
마이너스
마이너스 2입니다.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죠? 마이너스
R
R
2R이 되는 거죠. 맞아요.
오, yes.
마이너스 2R이 되겠죠.
네.
AR이 마이너스 2니까. 맞아요.
네.
오케이. 그러면 자, 갑니다.
아.
A 넘길게요. 마이너스 2R은 그대로 있고, 그렇죠.
5
이게 5가 되는 거죠. 됐나?
네.
5 되고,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? 그 다음에 연립하시면 돼요.
연립.
찰리
연립하십니다. 자, A는 뭐기 때문에 A는 5 플러스 2R이겠죠?
2
이걸 여기다 대입합니다. 그러면 5 플러스 2R에다가 뭘 곱하면?
I
R을 곱하면 얼마다? 마이너스 2가 되겠죠. 그러면 2R 제곱은 플러스 뭐다?
5 R
5R이 되고 플러스 2는 0 되고, 그럼 2 1에 2 1에 플러스 플러스니까 R을 얼마냐면
2 1
마이너스 1 마이너스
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얼마다? 마이너스 2가 되겠죠.
맞죠?
네.
마이너스 2분의 1은 마이너스 2다. 그때 세 수 중에서 지금 얼마라고요? 가장 큰 거 물어봤잖아. 그럼 제일
4.
4. 아, 왜 빨라? 네, 다음 4입니다.
쉽죠?
그렇죠. 잘하네요.
잘 가르쳤나?
네.
고맙다.
잘하네요. 두 개 다 해봐야 돼요.
네.
해서 큰 걸 뽑아내셔야 됩니다. 제일 큰 거가
4. 마이너스 2분의 1인데.
둘 다
이거?
마이너스 2분의 1인데 곱하면.
반대로 나와요.
그렇죠.
1 마이너스 2.
해보세요. 여기다 넣어서 A 구하고 대입해서 해보면 되겠죠. 해봐야 됩니다. 자, 오케이.